안녕하세요. 수학맞춤입니다. 오늘 준비한 책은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책인 넛지를 준비했습니다. 넛지는 삶의 전반에 걸쳐서 아주 작은 행동이나 습관들을 조절함으로써 개인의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올 뿐만 아니고 넛지를 이용하여 사회 전반에 대한 긍정적인 변화를 끌고 올 수 있다는 저자들의 의견을 자세한 예시를 통해서 풀어주고 있는 책입니다. 저희와 함께하고 있는 많은 학생들이나 학부모님, 그리고 강사님들이 저마다의 자리에서 성적이나 성과, 재정적인 문제들에 대한 고민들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넛지라는 이 책은 그 과정에서 충분히 생각해 보실 만한 여러 가지 인사이트를 풍부하게 제공해주는 책인 만큼 한 번쯤은 꼭 확인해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리처드 탈러와 캐스 선스타인이 저술한 넛지, 건강, 부, 행복을 위한 더 나은 선택은 작은 정책 변화가 인간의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탐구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넛지라는 개념을 소개하며 넛지라는 것은 사람들의 선택을 제한하지 않으면서 그들의 결정을 유도할 수 있는 작은 설계 변화라고 설명합니다. 탈러와 선스타인은 이러한 넛지가 건강, 재정, 공공정책 등 여러 분야에서 의사결정을 개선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저자들은 먼저 인간이 항상 합리적인 의사결정자가 아니라는 전제에 대해 논의합니다. 고전 경제 이론에서의 완벽히 합리적이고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존재인 호모 이코노미쿠스와 달리 실제 인간은 종종 편견에 휘둘리고 자기 통제력이 부족하며 선택이 제시되는 방식에 영향을 받습니다. 탈러와 선스타인은 사람들이 종종 자신에게 최선이 아닌 결정을 내리기 때문에 선택 설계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사람들을 더 나은 선택으로 유도하는 방식으로 선택을 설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선택 설계자, 예를 들어 고용주, 정부, 기업 등은 선택지를 제시하는 방식에 따라 사람들의 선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탈러와 선스타인은 자유지상적 간섭주의라는 철학을 소개하며 이는 사람들의 선택의 자유를 보존하면서도 이들을 유익한 방향으로 이끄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저자들은 넛지가 사람들을 강요하지 않고 더 나은 선택을 하도록 유도하기 때문에 윤리적이다라고 주장합니다.
이 책은 넛지가 작동하는 심리학적 개념인 기본 설정, framing, 사회적 규범 등을 다룹니다. 기본 설정은 사람들이 종종 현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유익한 기본 설정을 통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원들을 자동으로 퇴직연금에 가입시키면 많은 사람들이 기본 옵션을 그대로 따르기 때문에 참여율이 크게 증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Framing, 즉 정보가 제시되는 방식도 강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의료 절차의 생존율이 90%라고 말하는 것이 사망률이 10%라고 말하는 것보다 더 격려적이며 둘 다 동일한 정보를 전달합니다. 저자들은 다양한 분야에서 넛지의 적용 사례를 탐구합니다. 개인 재정 분야에서는 내일 더 많이 저축하기 프로그램을 논의하며 이 프로그램은 직원들이 급여가 인상될 때마다 퇴직 저축 비율을 증가시키도록 유도합니다. 이 접근법은 사람들의 미루기와 관성을 활용하여 즉각적인 재정적 희생을 느끼지 않고 더 많이 저축할 수 있도록 합니다. 건강 분야에서는 넛지를 사용하여 더 나은 식습관, 운동, 약물 복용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내 식당에서 더 건강한 음식을 눈높이에 배치하거나 작은 접시를 사용하는 것은 사람들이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덜 먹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약물 복용에 대한 알림은 환자가 처방된 요법을 준수하도록 도와서 건강 결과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넛지는 공공정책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탈러와 선스타인은 기본 설정을 사용하여 장기 기증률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논의합니다. 기본 설정을 사전 동의로 변경하여 사람들이 스스로 장기 기증자가 되는 대신 탈퇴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장기 기증자로 간주되도록 하면 장기 기증률이 크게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개인의 자율성을 존중하면서도 사회적으로 유익한 결과를 촉진합니다. 이 책은 넛지에 대한 비판, 특히 조작과 간섭주의에 대한 우려도 다룹니다. 탈러와 선스타인은 사람들이 이미 마케터, 광고주, 심지어 정부 정책에 의해 다양한 방법으로 넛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넛지가 인지 편향을 악용하기보다 복지를 향상시키도록 설계되어야 할 책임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투명성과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교육에서는 넛지를 통해 학생들의 학습 성과를 개선하고 유익한 프로그램에 대한 참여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생들에게 과제 완료나 재정 지원 신청을 상기시키는 개인화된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것은 학업 성취도와 대학 등록률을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책은 또한 넛지를 사용하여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재활용을 장려하는 등 환경적 결과를 개선하는 방법을 탐구합니다. 예를 들어 이웃과의 에너지 사용량 비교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하거나 재활용 쓰레기통을 더 눈에 띄게 만드는 간단한 변화는 사람들이 더 지속 가능한 행동을 하도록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책의 핵심 메시지 중 하나는 잘 설계된 작은 개입이 사람들의 선택의 자유를 제한하지 않으면서도 사람들의 삶을 크게 개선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결정하는지를 이해함으로써 정책 입안자와 조직은 더 나은 결정들을 사람들이 내리도록 돕는 선택 환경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저자들은 또한 넛지의 윤리적 고려 사항을 강조하며 비대칭적 간섭주의를 옹호합니다. 이는 넛지가 나쁜 결정을 내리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면서도 이미 좋은 결정을 내리는 사람들에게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목표는 개인의 자율성을 보호하면서도 사회적 복지를 증진하는 선택 환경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책 전반에 걸쳐 탈러와 선스타인은 넛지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주는 여러 예시와 사례 연구를 제공합니다. 그들은 넛지가 만능 해결책이 아니며 효과적인 넛지는 원하는 결과를 달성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신중한 설계, 테스트, 반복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저자들은 결론적으로 넛지가 개인 건강과 재정에서부터 기후변화와 교육 같은 더 넓은 사회적 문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용적인 도구라고 강조합니다. 요약하자면 넛지는 선택 설계에서의 작은 변화가 의사결정에 어떻게 큰 개선을 가져올 수 있는지를 탐구하는 혁신적인 책입니다. 탈러와 선스타인은 넛지가 자유를 제한하지 않으면서도 더 나은 선택을 촉진하는 윤리적이고 효과적인 도구인 이유에 대한 설득력 있는 사례를 제시합니다. 인간 행동을 이해하고 심리학적 통찰을 활용함으로써 우리는 사람들을 더 유익한 결과로 이끄는 정책과 환경을 설계하여 궁극적으로 개인과 사회의 복지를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